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산발적 지역 감염이 속출했습니다. 울산시는 현행 거리두기 단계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가 지방세 체납자가 가상화폐를 보유하고 있다면 즉각 압류하기로 했습니다. 가상화폐를 탈세 목적으로 악용하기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영남알프스 9개 봉우리를 완등하면 기념 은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벌써 4,000명이 넘는 등산객들이 완등 인증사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9일 금요일 뉴스데스크 울산입니다. 오늘 울산에서는 5개 구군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산발적 지역 감염이 속출해 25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울산시는 확진자 추이를 지켜보며 정부 지침대로 현행 거리두기 단계를 유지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울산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하루 만에 20명이 넘게 늘었습니다. 사우나나 고용노동부 고객센터 등 특정 시설과 관련된 확진자도 있지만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구와 남구에 거주하는 30대 등 7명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1226번 확진자의 가족이거나 접촉자인데 감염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특히 최근 확진자 중에는 유흥업소 종사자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방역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산발적 감염이 속출하고 있지만 울산시는 현행 거리두기 1.5단계를 3주 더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콜센터와 노래 연습장 등 집단 감염 우려가 높은 곳을 중심으로 이른바 핀셋 방역에 들어갑니다.
콜센터 등 특정 집단에 의한 감염이 원인으로 요거는 감염 확산에 대한 억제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확산세가 거세지면 언제든지 거리두기 단계는 높이기로 했습니다. 일부 지자체는 확산세를 잠재우기 위해 자체적으로 거리두기 단계를 격상했습니다. 부산이 2단계를 3주간 유지하기로 했고 대전과 전주, 진주 등 모두 7개 지자체가 거리두기 2단계를 적용 중입니다. 정부는 전국적으로 700명에 육박하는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4차 유행을 목전에 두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하겠으나 4차 유행이 본격화되는 가능성이 차츰 커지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오는 12일부터 식당과 카페 등을 제외하고 실외 체육시설이나 임의용업, 도서관 등에서 음식을 먹으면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정인곤입니다.
울산 지역 식품위생업소 가운데 유흥주점이 코로나19의 타격을 가장 많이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는 지난해 지역 위생업소의 신규 개업과 폐업 실태를 최근 5년 평균치와 비교한 결과 유흥업소 개업이 59% 감소하고 폐업이 46% 증가해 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고 다음으로 제과점과 위탁급식 등의 순을 보였습니다.
반면 일반 음식점의 경우 개업이 2% 감소하고 폐업은 2% 증가하는 데 그쳐 위생업소 가운데 코로나19 타격이 가장 적었습니다. 울산시가 지방세 체납자가 가상화폐를 가지고 있다면 즉각 압류하기로 했습니다. 관련법이 개정돼 최근 시행되면서 이 같은 조치가 가능해졌는데 악성 체납자들의 설당이 갈수록 좁아지고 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국내 한 가상화폐 거래소. 이곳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거래되는 가상화폐 종류만 140개가 넘습니다. 거래 금액만 하루 수조 원. 울산시는 이 같은 가상화폐 거래소 이용자와 지방세 체납자 명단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고액 체납자의 가상자산 보유 여부를 가상자산 거래소에 조회 중에 있으며 체납자의 보유자산으로 확인되면 즉시 압류할 계획입니다.
가상화폐 거래를 당국이 감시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생겼기 때문에 가능한 조치입니다. 대법원은 지난 2018년 가상화폐도 국가가 몰수할 수 있는 재산에 해당한다고 판결한 데 이어 최근 가상화폐 거래소도 은행들처럼 불법이 의심되거나 거액의 현금 거래를 금융당국에 보고하도록 법이 개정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국세청은 이 법이 시행되자마자 가상화폐로 재산을 숨겨놓은 고액 체납자 2,400명을 적발했습니다. 징수액은 366억 원. 이어 울산시 등 각 지자체들도 이 같은 방법을 활용해 체납된 지방세 징수에 나선 겁니다. 울산의 지방세 체납액은 현재 646억 원, 500만 원 이상 체납자만 4,500명이 넘습니다. 내년부터는 가상화폐 거래 소득에 대해서도 세금을 부과할 예정이어서 가상화폐를 탈세 목적으로 악용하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
1000m가 넘는 봉우리 9개가 있는 영남알프스에 등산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관할 지자체가 올해부터 9개 봉우리를 완등한 등산객 10,000명에게 선착순으로 기념 은화를 주기로 했기 때문인데 벌써 4,000명이 넘는 등산객들이 완등 인증사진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등산과 사진 촬영이 취미인 신승태 씨. 신 씨는 지난 2019년부터 매년 영남알프스 구봉 등반에 도전했습니다. 올해에도 영남알프스의 풍광을 찍다 보니 벌써 9개 봉우리를 모두 완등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만에 그 9개를 다 인증한다 이렇게 하는 건 너무 무리고요. 하나씩 하나씩 해서 1년을 걸쳐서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산입니다.
영남알프스에는 신 씨처럼 완등에 도전하려는 등산객들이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올 들어 영남알프스 구봉 완등에 성공한 등산객은 벌써 4,000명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9개 봉우리에 등반한 인증사진을 울산 울주군청에 보내면 기념 은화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도전을 많이 하고 산에서 만나는 분들이 외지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배포 예정인 기념 은화는 무게 31.1g으로 개당 제작 단가는 6만 5천 원입니다. 올해분으로 선착순 10,000개의 은화를 제작 중인 울주군은 예상보다 조기에 완등 인증 등산객이 몰리면서 추가 생산 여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2020년도에 완등한 사람들 중에 67%가 울산 외 지역의 관광객이거든요. 아마도 이제 울주 그리고 영남 알프스에 대한 인지도가 점차 높아지고 있고.
울산 울주군이 제작하는 완등 은화가 이른바 등산객들의 필수 아이템이 되면서 영남알프스 구봉이 도전의 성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을 수사 중인 검찰이 송병기 전 울산시 경제부시장과 이진석 청와대 국정상황실장 등 3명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이번 기소 결정으로 지난 2019년 시작한 울산시장 사건 수사는 사실상 마무리됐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서울중앙지법은 오는 5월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송철호 울산시장과 한병도 전 정무수석 등에 대한 1차 공판을 열기로 했습니다. 어젯밤 9시 20분쯤 울산항 1부두에서 석유 제품 운반선이 화물선에 유류를 공급하던 중 호스가 터져 해상으로 기름이 유출됐습니다. 울산해경은 오일펜스를 설치하는 등 긴급 방제 작업을 끝내고 정확한 유출량과 사고 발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산 MBC는 오늘 공개홀에서 창사 53주년 기념식을 갖고 방송 발전에 도움을 준 중앙청과 황찬규 대표 등 외부 인사와 유공자를 표창했습니다. 기념사에서 울산 MBC 전동건 대표이사 사장은 지역을 뛰어넘는 새로운 플랫폼 구축과 행복한 울산이 되도록 방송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자고 강조했습니다. 또 오양옥 시청자위원회 위원장은 울산 MBC가 더 나은 울산을 만들 수 있도록 지역을 대변할 수 있는 방송이 돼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울산시가 인터넷 블로그 기자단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대학생과 주부, 직장인 등 42명으로 구성된 블로그 기자단은 주요 시책과 울산의 문화, 자연, 축제를 취재해 울산시 공식 블로그에 올리게 됩니다. 울산시 공식 블로그인 울산누리는 매달 16만 명의 방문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구 북부순환도로 다운사거리에서 테크노파크 단지 입구 교차로까지 400m가량 구간이 내일부터 6월 9일까지 두 달간 부분 통제됩니다. 울산시 상수도사업본부는 지난해 1월부터 실시 중인 송수관 복선사업 관로 매설에 따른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출퇴근 시간에는 6개 차로 가운데 1개 차로만 통제하고 나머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6시간은 2개 차로를 막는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2023년 4월 8일 40년의 설계 수명을 다하는 고리 2호기의 수명 연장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1983년 상업운전을 시작한 고리 2호기는 2023년 4월 40년의 설계 수명을 다하면 영구 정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앞서 국내 최초 상업원전인 고리 1호기는 2017년 6월 설계 수명을 다하고 영구 정지돼 현재 해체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